자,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어요. 여기서 촬영을 하고 있어요. 나 너무 빵떡인데, 언니? 사실 어제 떡볶이를 먹긴 했어요.
바로 붙이고 가요? 아니, 지금 라인 잡아주는 거 해가지고 들어가는 게 예뻐가지고 그냥 카메라 앞에서 이게 이게 본인 이거지?
오랜만에 지인 언니를 만났습니다. 아, 대박이야.
네, 저거 붙인 거거든요.
저희가 클리오에서 진짜 호흡을 많이 맞췄었거든요. 일 년 만에 언니랑 일하는 자리에서 만났어.
여기 라인 보시면 안쪽에 이게 있는 거랑 없는 거랑 달라가지고.
너무 좋다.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어요. 아니, 나는 그런 거 좋아해. 찹쌀 도너츠. 아, 나 약간 할머니 입맛. 뭔지 알지? 나도. 그래서 이런 거, 이런 거 있지. 잼은 좋은데 여기 안에 막 크림 들어가 있고 버터 들어가 있고 너무 맛이 없어. 너무 요즘 입맛이야.
체리나도 먹어.
괜찮아. 응.
열두 시야 벌써. 어떡해? 근데 이거 빨리 한다 되는 게 아닌데.
아니야. 응.
이거 이거 이거.
다 마셔야 돼. 그래도 오늘 열두 시간 촬영이었거든요? 근데 언니가, 언니가 분명히 여섯 시에 끝낼라 그랬어.
여섯 시에 끝낼라 그래.
근데 <laughs> 지금 약간 느낌이 안 좋다? 지금.
입술 네 개.
이렇게? 일단 저렇게.
야, 나 너무 심하잖아.
왜? 예뻐. 언니 마스크를 다 가리고 있네. 언니 나중에 나도 브랜드 하면 해줄 거야?
그럼.
진짜? 이렇게 해서 쓱쓱쓱 지워줘야 돼요. 세게 하면 아프거든요? 그럼 아주 살살.
껍질 한 번만 해줘.
아, 내가 이거 안 그래도 각질 날까봐 엄청 바르고 왔는데 그래도 좀 촉촉하지?
응.
이거?
응, 응. 쪽집게 줄까?
응. 이거다. 우리 일 잘하는 언니가 이제 눈 하다가 대기가 너무 길어져가지고 <laughs> 한 큐에 이제 입술까지 지금 하려고요.
한 큐에.
너무 좋죠? 근데 나는 솔직히 나는 진짜 솔직하게 예쁜 얼굴은 아니라고 생각하고 그냥, 그냥 뭐라 해야 되나 좀 귀염진상?
응. 응. 동글동글해서
어, 동글동글해서 나는 그렇게 평생을 생각했어. 내가 생각하는 예쁜 얼굴은 좀 따로 있어.
뭔데?
좀 고급지게 생긴 것 같아.
너는
나는 귀여워.
네. 나는 귀엽고 싶지 않아.
그럼.
난 멋있고 싶어.
어, 다 됐어. 혹시 사람은 여자는 입술을 발라야 돼요.
맞아. 생기가 확 생기죠, 갑자기. 일을 갑자기 열심히 하고 싶은 이 느낌적인 느낌? 짠, 이렇게.
최대한 두껍게 발라.
저는 여기. 짠! 여기서 촬영을 하고 있어요. 오늘은 상세 촬영이다 보니까 이 카메라를 고정해 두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촬영을 하는 거예요. 나의 자리. 이렇게. 조명 완전 빵빵하죠? 여기서 하는 거예요. 여기 근데 계속 앉아있으면 눈이 아프거든요? 그래가지고 안 하고 쉴 때는 이렇게 눈 감거나 저는 이렇게 도망가 있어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
이거 어떻게 봐? 좀 낫죠?
와, 어, 스테이크도 있었구나.
고기도 있었어요. <laughs> 고기 보신 분.
<laughs> 잘 먹겠습니다. 저는 요거 스시 연어에 연어 추가에 반숙란까지 추가했어요.
맛있게 드세요.
음,
맛있어?
음, 매콤해. 이건 뭐지?
그거 해초 안 먹어?
아이씨, 으, 나 싫어.
맛있어, 미역. 왜? 해물은 먹으면서.
해산물 사랑하지.
근데 이건 왜?
이건 씨, 달라. 규리들, 저 구월부터 다이어트를 다시 시작할 거거든요. 기대해주세요. 이건 이 부은 얼굴을 다시 마음먹고 뺄 거예요. 구월부터 다시 시작합니다. 유자예요. 다이어트. 이 입술이 너무 예쁘다. 그 립 두 개가 추가됐어요. 맞지?
응.
Oh my God. 아, 어떡하면 좋아. 진짜 규리들 저 구월부터는 진짜 다이어트 할 거야. 진심으로. 기대해줘.
왜 이렇게 더워?
그치?
추울 줄 알고 스튜디오.
나 긴팔 입고 있잖아.
저도 저도 추울 줄 알고 긴팔에 긴바지 오늘.
아, 되게 덥네.
하지만 너무 덥다. 자, 가자.
자, 입꼬리 조금씩 신경 써주면서 조금만 더 올려볼까? 입술 더 붙이고 붙이면서 입꼬리 올리고. 음, 살짝 빼고, 자, 입꼬리 올리면서, 자, 마지막 다시 붙여서 입꼬리 한 번 더.
아주 미세한 차이. <laughs> 하지만 여기서 A컷이 나온다. <laughs> 수술방이에요, 여기 지금. 여기는 바로바로 그 섀도우 공장. 섀도우 공장 의사 선생님 정지은이십니다. 뭐 하는 거야? 규리들 이제 마컷이에요. 이제 요거 왼쪽 눈으로 마컷 찍을 거예요. 좋다.
마지막.
마지막 라스트.
라스트. 왼쪽 눈?
왼쪽 눈.
갑자기 기분이 굉장히 좋아졌는데?
너무 좋고. 마지막 제일 예쁘게 <laughs> 그려야지.
자지 말고 눈 감고 있지 말고.
맞아.
눈물 흘리는 거 아니냐며. 예쁘게 담았어, 이 친구.
너무 좋다. 고생했어요. 규리들 끝났어요. 안녕. 언니 오늘 고마워. 안녕.
I just called to say hello, hello. Such a wonderful night for a walk in the park by moonlight, moonlight. And I.